온누리의 건강을 일하는 설립 이념을 바탕으로 건강과 행복을 만드는 삼육식품 보령공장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삼육식품은 지난 1982년 설립해 삼육두유를 비롯한 음료, 특수 영양식품을 제조하는 식품회사인데요. 특히 삼육식품 보령공장은 전통의 맛을 이어온 조미김 업계의 대표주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국의 보령의 조미김 공장을 비롯해 두유공장 2곳, 단백식품 공장 1곳 등을 운영하며 30여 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식품 기업입니다. 특히 보령 공장은 85억 원을 투입해 연면적 4,424제곱미터의 시설을 갖춰 조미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중국, 일본, 동남아 등에 수출하여 300만 불 수출탑을 올해 수상하였습니다.
조미김 업계의 대표주자인 삼육식품 조미김은 오래된 역사만큼 고객의 입맛에 맞는 끊임없는 맛의 개발 등 조미김 제조기술 향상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일 원초를 사용하는 타 회사와는 달리 삼육식품은 재래김, 돌김, 파래김 원초를 자사만의 30여 년 노하우로 구축한 원초 배합으로 섞어 김의 맛과 풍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삼육식품 보령공장의 조미김은 안전한 제품, 건강한 제품, 맛있는 제품을 통해 우리 가족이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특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맛있는 삼육김과 자반김뿐만 아니라 핵가족화되고 있는 시장의 변화를 고려하여 한끼자반을 출시하였으며, 또한 최근에 인기가 매우 높은 곱창김, 쌈 싸먹는 김 등을 출시하여 시장의 니즈를 충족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유럽, 미국, 한국 3개국 유기인증을 받은 오가닉 김까지 출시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관련된 제품의 품질 관리가 중요합니다. HACCP 인증을 기본적으로 취득하였으며 어가, 어민과 삼육식품과의 협약을 통해 엄격한 통제하에 유기인증 원초를 생산하고 철저한 식품 안전 기준과 위해 요소 등과 관련된 유기인증을 취득하였습니다. 특히 보다 엄격한 글로벌 인증인 FSSC 22000, 오가닉 EU, USDA, 국내 유기인증을 통해 제조 공정 강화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당사에서는 식품 안전을 위해 실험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분 분석 및 세균 검사 등을 통해 더욱더 안전한 제품을 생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으로의 삼육식품의 계획과 비전이 궁금합니다. 말씀 부탁드립니다.
삼육식품은 온누리의 건강을 이란 설립 이념을 바탕으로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기업입니다. 보령공장을 신축하면서 보령 경제와 일자리 창출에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보령 지역과 상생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 전통을 이어 대한민국 조미김의 자존심을 지켜나가고 있는 삼육식품. 기업하기 좋은 S등급 도시 보령에서 그 활약상을 더욱 기대해봅니다.